어제는 아까 광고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초등학교 우리 민솔이하고 시영이하고 이렇게 데리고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면 그런 장식 입구하고 이렇게 좀 싸게 파는 데가 있어서 갔다 오는 길에 저는 이제 픽업만 해주고 이제 다 샀다고 연락이 와서 또 이제 데리고 오고 오는데 저녁 한 6시쯤 되니까 그때쯤 집에 돌아오는데 이제 백화점 앞을 그 아주 유명한 백화점이지요. 압구정에 있는 가는데 눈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너무 화려하게 해놔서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사진 찍으려고. 매년 좀 다르게 해놓고 있는데 그냥 그거 이렇게 신호에 걸려서 서 있으면서 계속 뚫어 쳐다보는데 우리 민솔이도 막 사진 찍고 차 안에서 남긴다고 사진 찍고 있는데 씁쓸하더라고요. 세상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뭐 성탄절이 뭔지 알고 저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돈 벌려고 하는 것 목적이겠지만 저렇게 화려하고 또 사람들의 눈길을 빼앗을 만큼 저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자기들 나름대로 즐거움을 표현하고 있는데 정작 예수님의 오심을 더 기뻐해야 되고 더 기다려야 되고 더 그 의미 가운데 깊이 가운데 들어가야 될 우리는 성탄절인지도 잘 모르고 한 주간 살다가 또 교회에 오고 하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느 순간부터 세상에선 예수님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공휴일이 되어졌고 젊은 커플들이 즐기는 날이 됐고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변색이 되어져서 더 이상 세상 가운데는 예수, 아기 예수도 찾아보기 힘든 그 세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요, 세상과 달라야 될 교회인데 교회마저도 트리와 불빛만 남아있고 예수님에 대한 그 마음들이나 나눠짐이 없는 것을 보니까 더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성탄절의 절기가 찾아오면서 우리는 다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세상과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짝이는 불빛만큼이나 우리 안에 예수의 빛이 빛나는 이 12월 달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나 이제 교회에서 저희도 이제 예배 끝나면 또 장식을 하겠지만 올해 컨셉은 화려하지 않게 하자라고 컨셉을 했습니다. 화려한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면 좋겠는데 화려한 가운데서 어저께 사모가 가서 뭘 찾았냐면 아기 예수를 찾았대요. 없어요. 아기 예수가 나와 있는 어떤 조그만한 거밖에 없더래요. 하나 남았어요. 그것도 하나 안 팔리니까 갖다 놓지도 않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조금 큰 거 있으면 사다가 1층에다가 놓고 좀 장식을 하려고 했는데, 옛날엔 그래도 어머니 마리아 품에 있는 아기 예수와 그리고 뭐 동방박사 뭐 이렇게 뭐 목자들이 있는 그 모습들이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찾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예 그걸 갖다 놓고 있지 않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12월 달은 우리에게 정말 빛나는 한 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세상의 불빛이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는 불빛을 보면서 예수님의 나심을, 그 성탄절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지요. 우리가 주 안에서 그 마음을 나누고 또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빛남을 함께 나눌 때 우리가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하나 되는 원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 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될 수 없지요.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뭐라고 해도 하나가 되지 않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없는 거지요. 하나가 되기 위한 원리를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다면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가 이루어져야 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들이 있는 곳에는 하나가 되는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께서 하나됨의 놀라운 그 은혜와 연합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죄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만드셨고, 그 십자가로 모든 장벽을 다 허무시고 우리 안에 온전케 되어지는 하나가 되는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저번 주 목요일 날 우리가 출애굽한 백성들이 마라라는 쓴물 앞에 다다랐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근데 홍해를 건너고 딱 사흘길 지났는데 마실 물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어요. 달려가서 마셨더니 쓴물입니다. 마라입니다. 이들이 원망하기 시작을 해요. 3일 전에 홍해가 갈라졌는데 사흘길 딱 왔는데 물 없다고, 그리고 쓴물밖에 없다고 아우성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 모세한테 뭐라고 합니까? 한 나무를 그 안에 던지라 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 한 나무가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십자가 가는 곳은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거지요. 구원받고 큰 은혜 받았다 하더라도 3일만 지나면 우리 환경 가운데 쓴물과 같은 환경이 오면 우리는 산산이 부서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눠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곳에 십자가가 들어가지 않으면 다시 하나가 될 수 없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무엇을 상징하냐 하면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가 그 쓴물에 던져지는 한 나무가 되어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쓴물과 같은 환경에 들어가면 단물로 바뀌는 역사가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예수님처럼 그 화평하게 하는 마음에 있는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화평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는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거지요. 그래, 우리 안에 그 십자가가 있으면 가정의 불안은 사라지고요, 교회의 분쟁은 사라지고요, 공동체에 있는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고 서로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원리가 거룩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교회를 비판할 때 하는 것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뭐냐면 지들끼리는 잘 하는 것 같은데 왜 싸우냐고, 서로 하나라며 왜 싸우고 헐뜯고 싸우냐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왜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하면서 왜 분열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독선이 있다라고 꼬집어 말합니다. 말할 수 없지요. 두 번째로 꼬집는 게 뭐냐면 당신들은 겉으로는 의롭고 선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더 세속적이고 물질적이지 않은가. 그 가식적인 태도가 싫다. 좀 더 솔직해지면 좋겠다. 기독교인들의 위선에 대해서 꼬집는 말입니다. 이 가식과 위선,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을까? 내 자신을 돌이켜보면 달게 받을 수밖에 없는 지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에 있는 것도 하나 되지 못한 것에 대한 도전이라고 한다면 뒤에 있는 것도 그리스도인들이 진실하고 거룩하지 못한 것에 대한 도전입니다. 기독교인은 안과 밖이 다 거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먼저 보여주는 건 뭐냐면 거룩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 옛사람의 모습을 먼저 얘기해요. 즉 그리스도 밖에 있는 이방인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옛사람은 무엇보다도 그 마음이 허망한 사람입니다. 그 옛사람이 누구라고요? 마음이 허망한 사람이에요. 자, 마음은 뭐냐면 생각이나 사고방식을 얘기합니다. 자, 생각과 사고방식이 분명하지 않아요. 공허한 상태이며 방황하는 상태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보면 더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근데 베드로도 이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17절 이하에 보면 이 허망한 사람들을 물 없는 샘과 같다 합니다. 그게 샘입니까? 물이 없는데 샘이라 말할 수 없지요. 밀려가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로 비유해요. 안개에 광풍이 불면 안개입니까? 사라져버리고 없어져 버리지요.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마음과 생각이 허탄하여지고 허망하여진 상태, 그게 옛사람의 본질입니다. 허탄함과 허망함, 결국 어떤 결과가 올까요? 첫 번째 결과가 총명이 어두워진다라는 겁니다. 이해력이 상실돼요. 그래서 일부 예배 때는 국어 잘 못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허탄함이 있어서 그렇다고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이해하지 못하는 건 뭘까요? 말씀을 아무리 봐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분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세상 학문과 혼돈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지경까지 가는 것, 그것이 총명이 어두워진 상태입니다. 근데 특별히 총명이 어두워진 사람들은요, 특별히 지식이 많은 사람, 아, 나 좀 많이 배웠어, 그리고 아는 게 많아 라고 자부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혼돈이 심해져서요, 오히려 세상의 지식과 경험이 하나님 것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그 하나님을 땅에 떨어뜨리는 행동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옛사람의 모습이고 본질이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두 번째 결과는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에서부터 이탈되고 떨어지는 결과가 옵니다. 자, 떨어졌다는 얘기는 분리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분리는 인간의 삶 경험에서 가장 비참한 겁니다. 그 진리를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자신이 왜 비참하고 왜 갈급하고 허탄하고 허망한지를 그 원인을 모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약에 손을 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허망함과 허탄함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그 갈급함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자꾸 쓴다라는 거예요. 육에게 다른 걸 자꾸 집어넣어서 다른 것으로 하려고 하지만 헛수고일 뿐이지요. 더 가슴 아픈 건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깨어들어야 될 것은 안 믿는 사람만 허탄하고 허무해지고 그리고 허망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기는 믿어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 즉 이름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사람, 이 심각한 고민과 비참한 마음을 똑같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단절된다고 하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에 붙어있는 탯줄이 잘라진 것과 똑같아요. 엄마에게서 모든 것을 공급받아야 될 그 탯줄이 끊기면 뱃속의 아이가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지요. 내가 주님 안에 있다고 하면서 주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 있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태양이 없는 식물과 같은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교회 다니는 것과 하나님과의 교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다면 우리도 또한 이런 누에 빠지기 쉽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과 단절되는 두 가지 이유가 18절에 나옵니다. 한번 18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굳어진 겁니다. 하나님에 알지도 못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의 문도 굳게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젖줄이 그 영혼을 적실 수가 없는 거예요. 닫혀 있고 알지도 못하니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상태는 교회 나오지 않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당연하지요. 하지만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알아가야 합니다. 제가 어느 정도 하나님을 알까요? 제가 다 한다 말할 수 없지요. 저도 삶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목사인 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지식으로 오늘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일주일 전에 그 지식으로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갈 수 있습니까? 어제 하나님 만났다면 오늘도 하나님을 알아가야지요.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이 굳어졌어요. 하나님께 이 마음이 닫혀집니다. 여러분들 이곳에 오신 분들 가운데 마음이 닫혀진 분 계십니까? 마음이 닫힌 문, 그 마음 가지고는 하나님으로부터 보여주시는 그 영혼의 젖줄을 이어갈 수 없는 거지요. 결국은 허망하고 허무하며 알 수 없는 고통 속에서 헤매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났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상태, 하나님을 등진 상태, 이게 바로 죄예요. 이것이 옛사람의 모습이고 허망하고 허탈하며 방황하는 모습입니다. 비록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계속되지 못하면 아무리 교회 열심히 다녀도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과 살아있는 말씀과 부딪히는 경험이 없으면 이런 상태에 빠질 수 있다고 바울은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던져드리고 함께 하자고 말씀드리는 뭐냐면 좀 말씀으로 맴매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뭘요? 여러분들 마음을요. 영혼을요. 그래서 아파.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리게 만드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연약함이 보이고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죄성이 보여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비통함으로 내어놓는 거지요. 말씀을 가지고 영적으로 살려고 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전하려고 적극적인 태도가 없다면 성경 공부를 할지라도 성도와 교회를 통해서 바른 사귐을 갖지 못한다면 똑같이 이 비참한 상태에 빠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왜 공동체를 주셨겠습니까? 왜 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묶어주셨을까요? 그냥 혼자 신앙생활하다가 살다가 가지 왜 한 자리에 그렇게 먼 곳에 사시는데 이곳까지 왜 하나님이 모이시게 했을까요? 서로 말씀 안에 사귐을 가지라는 겁니다.
누가 힘들어요? 내가 힘든 거지요. 그가 하나님의 젖줄에서 끊어져 나갈 때 그때 옆에 있는 지체가 함께 기도해주며 믿음 가운데 이끌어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 이 사귐에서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떨어져 나가면 안 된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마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고요, 영적인 빈곤 상태 때문에 세상적이 되고 물질적이 되며 마음이 굳어지고 부정적이고 비판적이 됩니다. 허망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비판, 판단, 비난을 많이 하고 부정적인 언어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마음과 생각이 허망해지면 감각 없는 사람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19절에 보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게 된다라고 말을 하지요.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방탕에 방임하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게 돼요. 이 말씀은 타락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아주 정확하게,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요. 첫째가 감각이 마비됩니다. 근데 감각이 마비되는 거 한번 해보실까요? 여러분들 눈 감고 예배 끝나고 눈 감고 한번 찾아가 보세요. 지하까지. 제대로 찾아가시는 분은 없을걸요 아마. 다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이 길이 아닌가 봐요. 아 여기도 아니야. 막 아원 어마어마한 막 여기 막 복잡해질 겁니다. 감각이 마비되는 건요, 그와 같아요. 방향을 잃어버린 겁니다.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운전하는 운전수가 운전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이상한 방향으로 운전하는 마치 마약을 하고 난 다음에 운전했던 그 사람들처럼 아무데나 갖다 들이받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 모습과 마찬가지지요. 왜 그럴까요? 다 마비돼서 그래요. 우리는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짓지요. 여러분들 죄인 거 알면서 모르면서 짓는 죄 있습니까? 모르면서 지은 죄가 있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양심에 손을 얹으면 내가 죄 짓는 것 돌이켜보면 꺼림직한 거 있습니다. 우리가 술을 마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음란한 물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하지요. 그는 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이게 한번 붙잡히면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간음도 그렇고요. 중독도 그렇고 그냥 끝도 없이 빨려 들어가서 자꾸만 무엇인가 무언가에 붙잡힌 것처럼 자꾸 그쪽으로 끌려가게 돼요. 온갖 종류의 더러운 것을 취하게 되고 계속적으로 욕망의 늪에 빠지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죄 앞에서 당당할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도움과 성령님의 도움, 특별히 보혈의 도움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눈을 뜨고 집 밖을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덮고 세상을 바라볼 때에 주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우리의 발은 죄의 길 가운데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죄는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와 같습니다. 마치 급발진된 자동차를 몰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처럼 죄는 세상적인 어떤 향락이나 쾌락이나 음모나 어두운 세상 속으로 우리를 자꾸 빠뜨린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죄는 뭐를 낳을까요? 죄를 낳습니다. 그럼 결론은 뭐에 이르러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 문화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인정하는 문화입니까? 아니요. 점점 하나님을 없애는, 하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문화로 갑니다. 자연스럽고 좋은 것이라고 자꾸 설득해요. 지금 악법들이 계류되어 있습니다. 조만간 통과된다고 해요. 여러분들 차별금지법, 이제 그게 통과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이 안 됩니다. 가정법 바뀌지요. 그리고 아이들 인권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많은 법들이 계류되어 있고 이것이 통과되어지면요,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그 책 안에 동성애에 대한 부분도 가르쳐야 되는 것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부모가 동성애가 아니라고 얘기하면 부모가 끌려가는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평등법까지 가면 그렇게 됩니다. 그 세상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교회한테 사랑한다면 포용해야지. 넌 성숙하다면 그것까지 포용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죄는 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성숙한 게 아니지요. 우리가 자칫 말씀을 모르면 이런 혼란 속에, 혼돈 속에 살게 됩니다. 17절에 보면 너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행위에 빠지면 안 된다고 얘기하지요. 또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20절을 보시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라고 확실하게 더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자, 본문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얘기를 해요. 새 사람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옷을 벗는 것으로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새 사람이란 첫째로 옷을 벗는 사람, 즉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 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 썩어져가는 옛사람, 이것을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자기 중심의 욕망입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것인가 아니면 사탄이 좋아할 것인가? 여러분들 테스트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하나님께 합당한 것인가? 아니면 사탄이 좋아할까? 이것만 가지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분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자기 중심적이 될 때가 참 많지요. 여러분들 말씀 준비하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기도의 모든 주어가 다 누구예요? 나예요. 나에게, 저에게. 모든 주어가 거의 대부분이 나에게 집중되어져 있지요. 그런데 기도가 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방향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세상을 향한 기도가 드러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12월이 되면 특별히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눈을 들고 기도하고 중보해야 될 그 기도가 더 깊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는 이 나라 민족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지요. 우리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비판하고 고발하는 마음으로 가슴을 치는 사람은 많을지 모르지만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자기를 탈피하는 것 그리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야지요. 자기 중심의 욕망과 썩어버린 옛 습관에서 담대하게 탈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시궁창에 빠진 옷은 빨리 벗어버리는 것이 상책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웠다 할지라도 그것이 옛사람이면, 옛것이면 주저없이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살고 또 이웃 사람에게도 나쁜 냄새도 피우지 않아요. 벗어버려야겠지요. 그러면 우리가 입어야 될 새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23절과 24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자, 새 사람을 입은 것은 옛 사람을 벗은 것만큼 중요한 주님의 명령입니다. 다 벗고 새로 입어야겠지요. 반만 벗고 반만 입으시면 안 됩니다. 거룩한 거룩의 옷을 입고 의의 옷을 입고 마음이 새로워지는 상태가 되고 하나님 중심으로 변하는 거지요. 근데 이 옷 벗고 입는 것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20세기의 사도 바울이 얘기한다면 컴퓨터로 비유해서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예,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하드웨어는 우리 육신으로 본다면 소프트웨어는 우리 안에 있는 영으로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가 뭘로 구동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있지요. 구동은 MS로 해놓고 명령은 애플로 명령을 내리면 말도 안 되지요. 애플에 관계된 그걸 움직이려면 애플에 관계된 OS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컴퓨터, 남자분들은 컴퓨터를 이해하시니까 컴퓨터가 우리가 그 마이크로소프트 거를 샀으면 거기에 맞는 거는 거기에 맞는 걸 써야 되고요. 또 애플에서 쓰는 거는 애플에 맞는 걸 갖고 씁니다. 그런데 애플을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MS에서 만든 다른 프로그램을 넣어봤자 구동이 안 돼요. 아무리 애를 써도요, 24시간 돌려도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안에 사단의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데 거룩하게 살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거룩한 척은데도 거룩하게 되지 않습니다. 바꾸라는 거예요. 본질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거룩의 프로그램을 돌려도요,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혼인잔치의 그 포도주 아시지요? 나쁜 포도주가 좋은 포도주 바뀐 거잖아요. 큰일 납니다. 그러면 물이 포도주로 바뀐 거예요. 나쁜 포도주가 아 이거 맛이 없어서 하나님 예수님이 맛 좋은 포도주 바꿔놓으신 게 아니라 물이 포도주로 바뀐 거예요. 그건 뭐예요? 완전히 바뀐 겁니다. 예수 믿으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예수 프로그램에 맞는 그 거룩한 그 거룩의 프로그램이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거기서 옛사람 벗어버리지 못하면 거룩한 척 해봤자 그 옛 성품이 돌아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분노를 많이 내는 사람이 아 오늘부터 분노 내지 말아야지 한다고 분노 안 냅니까? 이 악물고 얼굴 웃고 있으면 더 이상하잖아요. 내가 안 바뀌었는데 어떻게 그 분노에서 내 자신을 통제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본질이 바뀌어야 합니다. 본질이 바뀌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를 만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거고 예수 믿고 거듭나는 방법밖에 없어요. 목사님 저 예수 믿는데요? 거듭나셨잖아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나이대에 맞는 예수님도 만나야 되고 초등학교 때 만났다고 해서 중학교 때 애들이 믿음 가운데 쫙 크는 거 보였어요? 사춘기 때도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또 대학 가서 예수님 못 만나면 애들이 또 다른 사상을 확 넘어가요. 또 대학생 때 그렇게 열심히 대학부 섬겼던 그 대학부 회장과 부회장은 어느 날 모든 교회에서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디 갔나 했더니 회사 들어간다는 회사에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더니 그때는 대학생 때니까요. 이걸로 끝나요. 여러분들 어디서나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그 거듭남 한 번으로 우리 인생을 다 책임지지 못해요. 왜요? 안 바뀌니까 그래요. 여러분들 교회에 딱 왔을 때 다 거듭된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또 예수님 오실 때 여러분들 교회에 계시면 다 부활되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집에는 예수님 안 만났네. 집에 가니까 옛사람 그대로 나와 있고 또 직장 가면 직장에서 또 옛 모습 그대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수님 어디서 만나야 돼요? 교회도 만나고 집에서도 만나고 직장에서도 만나고 여러분들 공동체에서도 만나고 한 군데라도 빠진 곳이 있으면 혹시 그곳에 모였을 때 예수님 오시면 어떻게 해요?
제가 우픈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왜 우리는 교회에서는 거듭났는데 집에서는 거듭나지 못하고, 집에서는 거듭났는데 직장 가서는 왜 거듭나지 못합니까? 거듭난 거 맞나요? 여러분들 거듭났다면 오늘부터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예수님 만나십시오. 그래서 포도주로 다 바뀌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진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새 사람이 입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교회의 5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구원받은 교회, 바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교회. 그것이 진짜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 나쁜 교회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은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느냐고요. 두 번째는 예수 닮은 교회입니다. 예수 닮은 교회, 예수 닮은 가족, 예수 닮은 직장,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지요. 세 번째는 세상에 대해서는 고난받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당연합니다. 세상에서는 우리를 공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는 세상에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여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대망하는 종말론적인 교회여야 합니다. 성경적 역사관을 가진 교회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께 예배하고 이웃을 위해 선교하고 우리 자신을 위해 훈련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예배하는 모든 성도가 옛사람의 습성을 과감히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바르게 거듭나야 합니다. 이렇게 새 사람으로 가득 찬 교회는 거룩해지고 새로워질 수밖에 없지요. 그 교회는 무슨 일을 해도 그 일은 새롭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정말 진정으로 새 사람 입고 이 땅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크신 은혜, 무엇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새 일을 행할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